저희를 대표해서 김성제 안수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사철의 봄바람 일고 남쪽 나라 벚꽃 소식을 들으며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경배와 찬양을 올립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사순절 주간에 잃어버린 양 한 마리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을 깨닫고 우리의 빛이 되시는 주님 부르심에 의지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달려왔습니다. 돌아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만 뚝딱 받아먹기만 했던 지극히 계산적인 신앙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자신이 누구인지 자기 직면과 성찰을 통해 매일매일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하나님과 세상 이웃들 앞에 진실되게 반응하며 날마다 성장하는 제자 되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 자랑보다 나를 높이고 싶어하며 다른 사람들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과정이라고 포장하며 다른 사람들과 화합하기 힘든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접점 없이 내 속에 내 옳은 대로 자신만의 영광만을 위해 스스로 하나님 되어 살았으며 주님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매일 성령님과 동행하사 다스림을 받게 하시고 잃어버렸다는 하나님 나라 가치의 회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명으로 하나 되는 우리 응답 공동체는 사랑 곧 신앙의 시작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과 함께 실천하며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증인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도 세상의 누룩과 술에 취하여 즐기는 모습이지만은 POGS의 실천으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성을 회복하고 신앙생활과 세상의 삶에서의 균형을 이루고 범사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믿음의 변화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는 공동체 가운데 환우들을 돌아보는 나눔의 은혜가 있게 하시며 스스로 왕이 되어 옳음을 주장하지 않고 남들의 장점을 찾아 공감하고 칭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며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으시는 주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하시고 일용할 만나를 주시며 권고하시는지요. 목자의 마음을 떠나 멀리 멀리 갔다가 돌이켜 회복의 길로 가게 하사 부활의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시고 선한 영향력으로 구원의 삶을 이뤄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옵시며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고 아버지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임을 고백하오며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